우리 노동자들의 노후 생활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총체적인 난국입니다. 네, 퇴직연금 기금 도입 사 년 차입니다. 삼 년 사이에 사십 배 성장을 했어요. 일조 이천억이 넘었죠. 그런데 관리 실태를 봤더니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전담 조직, 전문 인력이 전무한 상태예요. 행정직 네 명, 겸임하는 직원 두 분, 그렇게 여섯 명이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수백억의 자산들 운영하고 있고 자산 배분 전략도 짜야 되고 리스크 관리도 해야 되고 성과평가도 해야 되고 보고도 해야 되고 해외 지원도 해야 되는데 이 일을 이 작은 숫자의 직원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. 운영비가 사십억에서 지난해 십억으로 줄었다가 올해 조금 늘어났습니다. 이걸 가지고 대체 뭐를 하라는 겁니까? 홍보도 안 하고 있어요. 이천사백만 원이면 신문 하단 광고 하루씩은 끝나는 금액입니다. 주변에서 광고 보신 적 있으세요? 아주 총체적인 난국입니다. 지금까지 사고 안 난 게 정말 다행이다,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중퇴기금은 중소기업 노동자들의 정말로 소중한 노후 자금입니다. 이대로 방치하면 우리 노동자들의 노후 생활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근본적인 개선 방안 마련하셔서 종감 전까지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